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참 시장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최근에 참 복잡한 생각들 많이 드실 거예요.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항상 롤러코스터와 같은 그런 시장의 연속이었었고, 지금 시장이 좋지 못하다면 분명히 어느 시점에나 다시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터닝포인트는 생기기 마련이기 때문에 다들 조금만 힘내시고요. 또 주말에는 잠시 주식을 잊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카카오와 네이버 그리고 셀트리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카카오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십만 원이 붕괴가 되었고 기존에 내가 알던 주가에 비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겼기 때문에 저가에서 매수해보자, 그런 관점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다면 절대 그렇게 매수해서는 안 된다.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매수하는 것이 개인들이 실수하는 매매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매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식을 투자할 때 그 추세를 정말 중요시 봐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왜 우리가 이런 추세를 봐야 되냐면, 추세라는 것은 그 종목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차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무너졌다는 것은 매수보다는 매도 우위에 있다, 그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고, 추세가 살아있다는 것은 반대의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를 보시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완전히 추세가 무너졌어요. 흔히 교과서에 나오는 표현이 있죠. 역배열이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모두 정말 교과서에서나 볼 수 있는 역배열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또 제가 추세를 참조할 때 많이 보는 것이 주봉. 주봉을 보더라도 완전히 역배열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조금은 긴 관점으로 월봉을 체크해 볼게요. 자, 월봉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흐름이 굉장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악화에 대한 우려, 아울러 카카오 그룹주 내에서 대주주의 지분 매각, 그리고 올해 두 개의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면 이제 카카오도 다섯 개의 계열사가 상장하기 때문에 지주사에 대한 리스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긍정적인 재료보다는 굉장히 종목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슈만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만 원을 이탈했고 구만 원 초반대까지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고 해도 저는 조금 높은 가격에 매수하면 매수했지 지금은 매수하기 적절한 가격대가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팔만 원 전후 여기 한 차례 매물대가 있는 만큼 여기에서 주가가 조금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횡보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는 저가 매수의 기회로서 종목을 바라볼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네이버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이버도 물론 카카오와 비슷한 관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제가 조금은 다른 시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다른 시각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회사 상장 리스크가 없고, 또 규제 이슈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 아니라 그 전부터 네이버는 꾸준히 주가에 반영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차별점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또 대주주의 지분 매각 이런 내용도 카카오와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 만큼 약간은 다른 시각으로서 지금부터는 주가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차례 보여주었던 저점이죠. 여기 쌍바닥을 형성하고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볼게요. 물론 네이버도 지금 역배열이에요. 그래서 섣불리 매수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은 이번 주의 흐름만 보더라도 조금은 카카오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가 주봉이기 때문에 이 봉 하나당 일주일간의 차트거든요. 그런데 지금 네이버는 이번 주에는 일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다면 반대로 카카오는 무려 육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의 흐름만 보더라도 네이버는 다소 하락이 멈추었다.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면 카카오는 여전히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 한번 볼게요. 지금 셀트리온도 주봉으로 보시면 완전히 역배열 흐름 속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추세를 보는 이유는 투자 주체들이 이 종목을 바라보는 관점, 그 관점을 차트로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이 종목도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했으니까 저가에서 매수해보자. 그런 관점을 가지는 것도 조금은 위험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보면, 자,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거의 일 년 가까이 주가가 많이 내려왔어요. 그렇지만 십오만 원 부근에서 또 이십만 원 이 사이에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만큼 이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을 것 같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투자 심리가 많이 악화되어 있는 만큼 분명히 내가 이 종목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바닥을 다지는지 충분히 이 부분을 검증한 뒤에 내가 조금은 높은 가격에 사더라도 그런 방법으로 투자하는 것이 적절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할 때 가장 크게 실수하는 부분이 평소보다 주가가 많이 하락했으니까 저가에서 매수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매수하게 된다면 흔히 이런 말이 있잖아요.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다. 정말 그런 흐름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반면에 추세가 살아있을 때 그런 흐름 속에서 주가가 많이 하락이 나왔다. 그런 경우라면 충분히 저가 매수 기회로서 투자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무너진 종목이라면 함부로 바닥을 잡지 말자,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어떤 종목을 투자할 때 제가 먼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있습니다. 일단은 투자한 뒤에 장기 투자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단기로 갈 것인지 그렇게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이 종목은 장기로 가져갈 것이다, 아니면 나는 이 종목을 단기로 가져갈 것이다, 그걸 미리부터 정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장기 투자를 할 때하고 단기 투자 혹은 스윙까지 이 투자 방법을 함에 있어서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서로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내가 중장기 투자를 한다.
일단은 사람들마다 용어에 따라서 기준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중장기 투자를 구분할 때 최소한 일 년 전후, 정말 짧게 본다면 육 개월부터 그리고 그 이상을 투자할 때 그 경우를 중장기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일 년 이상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중장기 투자를 할 때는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저는 산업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일단은 내가 투자하는 종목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그 사업 모델과 비즈니스가 해를 거듭할수록 계속 커질 수가 있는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기업들, 제가 며칠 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성장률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서 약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이 있었는데 이처럼 시장 규모 자체가 커지는 산업이라면 우리가 중장기 투자 관점으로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장기 투자를 할 때는 그 기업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또 그 사업 모델과 비즈니스가 계속 capa가 커질 수가 있는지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두 번째로 단기 투자 혹은 스윙 투자, 정말 짧게는 하루 내지는 아니면 한두 달 내로 조금은 짧은 관점으로 투자를 할 때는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물론 많은 것을 본다면 좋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바로 재료입니다. 중장기 투자는 산업을 본다면 단기 투자, 스윙 투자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재료를 정말 중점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그게 어떤 말이냐면 이 재료라는 것은 어떤 뉴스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 뉴스를 토대로 우리가 정말 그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 조금은 꺼려진다, 매수하기 싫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질 거예요. 그런 면에서 장기적으로 모르겠지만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투자 주체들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종목을 살펴볼게요. 가장 최근에 강했던 종목이 바로 로봇 관련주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로보티즈인데 일단 대체적으로 십이월 중순쯤에 상승이 나왔어요. 다양한 로봇 관련주가 십이월 중순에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때 한 가지 재료가 있었죠. 바로 삼성전자에서 로봇 사업팀을 신설했고 그런 부분이 상당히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기대감을 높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삼성전자에서 로봇 사업팀을 신설했지만 이 로봇 관련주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재료만 가지고 로봇 관련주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슈가 되는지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짧은 관점에서는 로봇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집중이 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이 단기적으로 주가의 시세를 분출시킬 수 있는 중요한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로봇 관련주도 길게 봤을 때는 산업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실적을 내고 있는지 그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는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상승 구간을 봤을 때도 실적보다는 재료에 의해서 주가가 훨씬 많이 움직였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내가 먼저 종목을 매수한 뒤에 장기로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단기로 가져갈 것인지 그걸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은 본인의 성향을 먼저 파악하시던가 아니면 지금의 여건들, 다양한 부분들을 고려를 해보세요. 그리고 나는 장기 투자에 적합하다. 그 경우라면 필히 산업을 중점적으로 보시고 반대로 나는 시간적 여유가 되기 때문에 단기 투자나 스윙 투자 모두 가능하다. 그 경우라면 산업보다는 단기적인 재료, 어떤 테마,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서로 다른 투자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두 가지는 복합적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난 구월 구일이었죠. 이때 한 차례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십조 원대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굉장히 뜨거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재료를 단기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충분히 짧은 기간 내 주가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파급력이 큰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차전지 산업 자체가 중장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도 계속해서 캐파가 커질 수 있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당시의 재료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관점하고 단기 스윙 모든 관점을 다 가질 수 있는 재료와 위치였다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시각으로 접근하셨다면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독립적인 시각으로 움직일 때도 있고 지금처럼 성장산업에 속한 종목이라면 같이, 같이 묶어서도 볼 수 있는 하나의 관점을 가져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 투자던 단기 투자던 저는 공통적으로 봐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게 차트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이 모든 것이 베이스가 된 상태에서 저는 최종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 바로 차트를 확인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 위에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온 자리라면 또 주가의 되돌림이 발생될 가능성도 높고, 예를 들어서 자, 이 당시에 양극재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왔었는데 시가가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에서 출발했어요. 그렇다 보니 주가가 계속 밀렸었죠. 결국에는 보합권까지 주가가 떨어졌었는데 다시 이렇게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재료를 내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내 기준에서 주가의 많은 상승을 동반했다. 그런 경우라면 당연히 매수를 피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매수를 하는 것은 차트를 보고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엘지전자 작년 일봉 차트인데 한번 볼게요. 자, 거의 한 달 사이에 주가가 대형주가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되는 중소형주도 아니고 현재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원에 해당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업이 한 달 만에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다. 누가 봐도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산업 자체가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장기 투자던 단기 투자던 항상 정도에 벗어난 위치라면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순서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또 아무리 좋은 재료를 내포하고 있고 또 산업 자체가 성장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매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차트를 보고 결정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이번 주에 시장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걱정이 앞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물론 올해 전체를 놓고 봤을 때도 작년이나 재작년처럼 그렇게 가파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지만 어쨌든 금리 인상이 연말보단 연초에 계획이 되어 있는 만큼 올해는 상반기보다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더 맑은 시장을 기대해보자, 그런 관점을 한번 시장을 바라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